물건 얼마의 입찰가를 써야 하는지도 알고 있거든요. 자, 그 가격이 얼마인지 궁금하시거나 어떻게 산정해냈는지 궁금하시다면 저희 딱쉬운 경매로 문의를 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딱쉬운 경매 딱쌤입니다. 요새 무더운 여름이 한창 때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건강 챙기시면서 임장활동도 열심히 하시기를 바라면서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최근 부동산의 화제의 중심인 별내역에 나와 있습니다. 남양주 별내는 불암산을 사이에 끼고 서울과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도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거주지역으로 선택하는 곳 중에 한 군데인데요. 왜냐하면 가까이에 있는 서울의 노원구, 중랑구와 같은 곳에는 노후단지가 많다 보니까 신축급 아파트가 별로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젊은 신혼부부라든지 젊은 수요층 분들이 신축급 아파트를 찾아서 이 별내 쪽으로 많이 넘어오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이곳의 아파트 가격도 상당한데요. 그래도 서울의 중위 가격인 10억을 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자, 우선 별내역부터 먼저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별내역은 지금껏 경춘선만 운영을 하다 보니까 서울에 있는 잠실까지 두 번의 환승을 거쳐서 약 1시간 정도의 시간이 소요가 됐었는데요. 게다가 배차 간격도 20분이나 되다 보니까 한 번 기차를 놓치게 되면 많은 분들이 출퇴근에 애로사항이 많이 있었다고 하십니다. 그런데요, 제가 서 있는 오늘 8월 10일 날 8호선 별내역 연장선이 개통을 했습니다. 실제로 제 뒤로는 이 8호선을 이용하시기 위해서 많은 승객분들이 왔다 갔다 하시면서 구경도 하시고 사진도 찍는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이 8호선 연장선으로 인해서 잠실까지 환승 없이 단 27분이면 도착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정말 획기적으로 교통이 개선이 된 건데요. 게다가 별내역은 8호선의 첫 시작역이다 보니까 출근 시간대에 앉아서 이동할 수가 있다는 게 너무 큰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직장인분들이 이게 앉아서 갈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좋은 점인지 알고 계실 테죠. 현재 그만큼 별내의 부동산 분위기도 심상치가 않은데요. 이 일대는 약 10년 정도 된 아파트들로 이루어져 있고 서울과의 접근성이 굉장히 훌륭하다 보니까 실수요자들이 많이 붙어주고 도전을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이 제 주변에도 실제로 여러 신축급 아파트들도 올라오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 별내 자이더 스타라는 신축 분양 아파트가 분양 취소 세대 3세대 분양을 했는데 무려 4,000개의 청약 통장이 들어올 만큼 굉장히 인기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런 곳에 이 경매 물건이 하나가 나왔는데요. 한번 살펴보러 가보시죠. 지금 여기 보시면 별내역에 개통이 됐다고 사람들이 진짜로 많이 서가지고 <laughs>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진짜 따끈따끈한 현장인데요. 여러분도 한번 기회가 되신다면 임장 삼아서 이 별내역까지 교통 8호선 타고 한번 와보세요. 굉장히 인기가 많고요. 많은 분들이 지금 기념사진을 저렇게 찍고 계십니다. 자, 우리 물건은 지금 걸어서 도보로 약 20분 정도가 걸릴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초역세권이라고 보기엔 좀 어려운데요. 그래도 도보로 불가능한 수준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버스가 충분히 왔다 갔다 하니까 그 부분은 걱정 없을 것 같습니다.
자, 8호선 별내역 앞에는요, 저렇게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요. 여기 광역버스가 이쪽에서 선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저기 있는 버스 정류장을 이용해 가지고 출퇴근을 왔다 갔다 하시는 최소 1시간 정도는 걸렸다고 하는데, 이제는 여기 별내역이 개통됐으니까 이제는 저기 있는 8호선 이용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우리 경매 물건에 있는 아파트로 나와 봤는데요. 별내 신도시 이쪽 근방에서 거의 대부분 찾아보니까요, 대형 평수가 많습니다. 35평 이상이요. 그런데 우리 물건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30평대 물건이 거의 집중되어 있다 보니까 오히려 희소가치를 띌 수가 있습니다. 34평형밖에 이루어지지 않은 단일 평수 단지고요. 이쪽 일대에 대형 건설사가 별로 없다고 합니다. 자, 지금 나와 있는 것은 한화 포레나 아파트인데요. 한화건설이 그나마 가장 큰 건설사로 지목이 돼서 이 아파트를 지었기 때문에 별내역 근처에서는 이 아파트가 34평 중에 대장 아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물건지로 슬슬 이동을 해볼 텐데요. 자, 단지 조경도 굉장히 잘 만들어져 있고, 우와, 여름이라서 물빛 쉼터, 여기에 이 수영장도 나오나 봐요. 아이들이 지금 막 뛰어놀고 아빠랑 막 공놀이도 하고 있는데 너무 좋은데요. 자, 여기 보면 우리 4611동이 4611동 저기가 우리 경매 물건인데요. 자, 거기에서 도보로 한 3분, 4분이면 여기 어린이집이 또 앞에 있습니다. 어린이집에 대기를 걸기가 요새 정말 하늘의 별 따기처럼 힘들기도 하고, 동에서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또 아이 키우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너무 좋은 단지이기도 하죠. 또 이동을 해볼 텐데, 오, 단지가 굉장히 조용하고요. 매미 소리도 들리고 너무 좋습니다. 자, 지금 우리 아파트는 지어진 지 약 10년 정도 되었는데요. 10년 된 아파트 치고 그렇게 오래된 느낌도 들지 않고요. 조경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깔끔하게 커뮤니티 시설도 잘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물건의 앞에로 왔는데 놀이터도 있고 아이들이 뛰어놀기에는 너무 좋게 잘 지어놨네요. 그래서 우리 물건 앞까지 왔는데, 자, 사건 번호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3 타경 80111번이고요. 경기 남양주시 별내동에 위치한 별내 한화 꿈에 그린 더 스타라는 아파트입니다. 건물 면적은 25평형, 전용으로 25평형이니까 아파트 평수로는 34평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감정가는 6억 8천인데 현재 최저가 4억 7,600만 원까지 유찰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임차인분이 계십니다. 임차인 양땡땡님께서 지금 대항력이 있는 것으로 되어 있고 5억 6천의 보증금에 들어가 계십니다. 다행인 것은 이분이 낙찰이 되게 되면 전액 배당을 받을 수 있을 걸로 확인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들어가셔도 되고요. 건물 등기도 모두 소멸되는 깔끔한 물건입니다. 자, 우선 임차인분께서 지금 5억 6천이라는 금액이 지금 전세 시세가 약 4억 7천에서 8천 정도 하는 걸로 확인이 됐거든요. 5억 6천이면 사실 이분이 전입신고된 날짜를 보니까 21년도 전세 가격이 가장 높을 때에 들어오셨어요. 그래서 약간의 역전세를 맞았지만 최근 부동산 분위기가 훈풍으로 돌아서면서 전액 배당을 다 받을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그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리 물건은 701호입니다. 자, 1호 라인 이쪽인데요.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물건 701호 지금 확인해 보니까 전혀 쌓인 게 없습니다. 실제로 대항력 있는 임차인분이 계시니까 당연히 거주 중이신 걸로 판단이 됩니다. 자, 올라가 보도록 하시죠. 가면 아마 대항력 있는 임차인분이 계시지만 전액 배당을 다 받을 수가 있으시기 때문에 한번 띵동 해볼까요? 네, 띵동 한번 해서 인터뷰를 좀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가 있는 거 보니까 아이들도 거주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여쭤보면서 살기 불편하신 점은 없으신지 아니면 이사 계획은 어떻게 되시는지 여러 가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는 것 같은데 계세요? 안 계신 것 같습니다. 지금 인터뷰를 좀 시도를 해보려고 했는데 거주를 지금 안 하시고 다른 데 나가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 좀 알려드리고 싶었는데 실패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다음번에 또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물건은 확실히 신축급 아파트에 속하다 보니까 바로 지하 주차장까지 연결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갔다 오겠습니다. 자, 쭉 이동을 해 볼 텐데요. 자, 지금 주차 공간이 생각보다 여기 보세요. 자, 여기도 빈 공간이 있고요. 이쪽도 빈 공간이 있고 여기도 빈 공간이 있고 이 정도면은 그렇게 나쁜 주차 세대수가 아닌 것 같고 네, 이 정도면은 충분히 넓고 넉넉하게 세대 주차가 확보가 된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안전하고 깔끔하고 그 다음에 LED 등까지 지금 잘 나오고 있는 거 보니까 확실히 신축급 아파트의 장점이 느껴집니다. 자, 우리 물건 전반적으로 다 확인을 해봤는데요. 관리비도 지금 미납된 것 없고요. 주차장도 체크해봤고 현재 임장 상황까지 다 체크해봤고 아파트까지 다 확인을 해봤습니다. 전혀 문제없이 깔끔한 아파트고요. 지금 현재 네이버 부동산의 시세를 확인을 해보니까요. 거의 6억 8천에서 7억 정도의 호가가 형성되어 있고 실거래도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는 말은 지금 최저가인 4억 7천6백까지 유찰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시세 차익을 내면서 입찰을 가능하다라는 거고요. 자, 그런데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단타로 하기에는 조금 아깝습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로는 금액대가 5억이 넘어가는 아파트들은 우리가 단타로 하기에는 뭔가 시드머니 들어간 것 대비 차익이 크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단타를 하실 분들은 이거 하지 마시고 그냥 빌라 하십시오.
저희가 빌라 단타 전문이거든요. 그래서 빌라 단타로 넘어가시고, 자, 우리 물건은 아무래도 입지가 좋고 별내선도 개통하고 서울까지의 접근성도 획기적으로 좋아졌기 때문에 앞으로 부동산 가격이 오를 일만 남았다는 거예요. 자, 이제는 서울에 있는 아파트의 부동산 분위기가 다시 훈풍이 불고 이제는 점점 상승 분위기를 타고 있거든요. 그래서 강남, 마용성은 이미 스타트를 한 것 같고요. 영등포, 동작구 이쪽까지는 지금 급매 물건들이 다 걷어들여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그 옆 동네 옆 동네 넘어갈 수밖에 없겠죠. 지금은 실거주자분들이 움직이시는 시장이지 투자자들이 움직이는 시장은 아닙니다. 그만큼 아직도 상승 동력이 더 남아있다는 뜻이기도 한데요. 분명 지금 별내 이쪽은 서울까지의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붙어주기에 아주 좋은 아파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물건을 낙찰받으면 월세 세팅을 좀 하세요. 대출을 조금 많이 받으시고요. 나머지 차액 부분은 월세로 세팅해가지고 내 이자를 충당할 수 있는 정도만 감당을 하신 다음에 시간을 투자하는 전략, 2년에서 4년 정도를 우리가 시간을 투자하시는 전략으로 가져가는 아파트 용도다라는 것까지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 물건은 저희 별내선 드디어 오늘 날짜로 개통을 해가지고 조금 더 부동산의 미래 가치가 좋아질 걸로 판단이 되면서, 게다가 이 일대에 대형 건설사가 지은 오로지 딱 하나 아파트 지금 존재하고 있고, 이 일대는 다 너무 큰 40평대 아파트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 아파트가 그나마 조금 소형 평수로서 희소 가치가 있다는 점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물건 어떻게 찾는지, 그리고 어떻게 도전하는지, 그리고 저는 이 물건 얼마의 입찰가를 써야 하는지도 알고 있거든요. 자, 그 가격이 얼마인지 궁금하시거나 어떻게 산정해냈는지 궁금하시다면 저희 딱쉬운 경매로 문의를 주십시오. 저희가 자세하게 교육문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시면서 또 저희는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